안녕하세요. 날개의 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하루 종일 정말 비가 지겹도록 내립니다. 이 비가 내일 새벽까지 계속된다고 하니까 정말 이제는 정말 그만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날이 아니었나 싶어요. 다육이가 이곳저곳에서 곰팡이로 주저앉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마음이 아프고 또 아픈 날이었는데요. 그래도 또 어김없이 봄은 오겠죠. 요 비가 그치고 나면 다음 주 잠깐 추워진다고 하니까 또 정말 다육이 관리 잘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날개다육 오늘은 5,000원 균일가로 영상 아이들 준비해봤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시면 5,000원 균일가로 착하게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주에 또 반짝 추위가 있어서 배송은 목요일 오후부터 순차적으로 목요일 오후부터 날씨가 풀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요일 모아두었다가 목요일에 일괄적으로 배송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할게요. 요 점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타미리스라는 아이들입니다. 그야말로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아이들 중 하나이죠. 아직까지도 몸값이 10,000원이 넘어가는 고가의 다육이 중에 고가의 다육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 다육에서는 요 다육이 타미리스 판매가격 5,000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사이즈도 결코 작지 않은 사이즈인데요. 아이 사이즈 대략 9cm 정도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잎장수 많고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도 멋진 그런 아이들로 구성했습니다. 타미리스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나 멋진 아이, 판매가격 5,000원 특가로 구성한 거의 농장가보다 착한 가격에 준비해봤습니다. 타미리스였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다크 초콜릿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다크 초콜릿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잎장에 살짝살짝 금기까지 앉기 때문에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다크 초콜릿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검은 보랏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사이즈 좋고 잎장수 많고요. 로젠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다크 초콜릿 판매 가격 5,000원 역시 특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네요. 다크 초콜릿 5,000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흑화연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흑화연 요즘 또 장안의 화제 중에 화제이죠. 워낙에 빨간 물듬이 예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예요. 로젯은 꽃보다 더 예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흑화연 역시 특가 5,000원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흑화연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종자포트에 담겨진 아이들도 판매가격 5,000원 하니까요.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흑화연이 5,000원이면요. 그야말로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들 사이즈는 8에서 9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자를 대서 사이즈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받으셔서 영상에 담긴 모습보다 아이들이 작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영상에는 이렇게 클로즈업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커 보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사이즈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흑화연 특가 5,000원으로 구성해 봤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슈크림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최소 2두에서 4두 정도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슈크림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5,000원 역시 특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고요. 얼굴도 정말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인데요. 이 슈크림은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달달한 핑크빛으로 그야말로 달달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 슈크림 판매 가격 5,000원 특가로 구성을 해봤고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5,000원 정도 이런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판매 가격 5,000원에 자연군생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세요. 슈크림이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웨딩입니다. 판매 가격 5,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얼굴 큼지막하고 입장수 많은 웨딩 소개시켜드립니다. 지난 가을부터 출시가 되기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품종 중에 신품종이죠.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10,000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시중가 대비 반값인 5,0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입장에 웨이브가 살짝 지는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라인이 빨갛게 그러면서도 맑게 물이 드는 아이죠. 웨딩 큼지막한 아이 판매 가격 오늘 5,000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샬몬입니다. 그야말로 점을 찍듯이 핑크빛 점을 찍듯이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이렇게 뒷 입장에 보시면 핑크빛 피멍이 들듯이 물이 드는 특징이 있는 아이인데요. 흡사 핑크스팟처럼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핑크빛 점을 찍듯이 물이 드는 샬몬, 오늘 이렇게 얼큰이 사이즈 아이 역시 특가 5,000원에 구성을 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대략 9에서 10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 입장수 많고 로젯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이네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느새 예쁜 물듦을 이뤄가기 시작하고 있는 샬몬입니다. 묵혀지면 살짝 뽀얀 분가루까지도 매력적인 샬몬, 오늘 판매 가격 5,000원 특가로 구성해봤습니다. 이 아이들은 블랙디올이라는 아이들인데요. 얼마 전에 새로 출시된 신상입니다. 그야말로 따끈따끈한 최근에 출시된 신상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 까망 시리즈 중에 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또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묵혀지는 모습이 예쁘다고 하니까요. 한번 데리고 가셔서 키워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얼굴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요. 입장수 많고 사이즈도 제법 좋은 신상 블랙디올 아이 사이즈 대략 8cm 정도 확인됩니다. 판매 가격 5,000원 특가로 구성했어요. 바실리사 자연군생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와 함께 얼굴도 3, 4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바실리사 자연군생, 오늘 역시 특가 5,000원 상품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보통 요 정도 3, 4두 정도 되는 바실리사가 아직 시중에서 8,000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걸 감안한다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40% 정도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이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얼굴 두수도 제법 많고 어느새 묵혀지기 시작해서 잎장이 짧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묵혀지면 잎장도 짧아지고요. 굉장히 맑은 바디와 윤기가 나는 그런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죠. 바실리사 특가 5,000원으로 자연군생 만나보세요. 화이트팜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화이트팜 특가 역시 5,000원 상품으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잎장 촘촘하고요. 그야말로 빨간 물듦이 너무나 예쁘고 또 사랑스러운 아이죠. 얼마 전에 제가 이 아이들을 대량으로 받아서 배송을 할 일이 있었는데 뽑아보니까 많은 아이들이 엉덩이 아가를 달았더라고요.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내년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자연군생이 되어 있지 않을까 기대감이 물씬 드는 아이입니다. 화이트팜 뭐 자연군생 흔치도 않지만 자연군생이라고 한다면 몸값이 굉장히 비싼 아이라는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이 아이 데리고 가셔서 한번 자연군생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졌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이 촘촘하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멋진 대품으로 키우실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아이네요. 화이트팜 특가 역시 5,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바디핑크라는 아이들인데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핑크빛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죠. 거기다가 아가도 또 굉장히 잘 다는 출산드라 중에 출산드라이기 때문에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그야말로 너무나 멋진 자연군생이 되기 쉬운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바디핑크 제법 큼지막하고요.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를 특가 5,000원으로 구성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어느새 맑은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네요. 바디핑크 자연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역시 특가 상품입니다. 5,000원이에요. 아이시그린 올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시그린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잎장이 묵혀져서 짧아질 대로 짧아진 아이시그린, 그야말로 짧고 통통한 바디가 터져 나갈 것 같습니다. 이 아이시그린 정말 연한 핑크빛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럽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시그린 역시 판매 가격 5,000원 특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시 그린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하트 초이스입니다. 하트 초이스 요 아이들은 돌기가 형성이 되는 아이들인데요. 돌기가 마치 하트 모양으로 생긴다 해서 하트 초이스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죠. 하트 초이스가 이렇게 묵혀져서 물이 드는 아이는 저는 최근에 요 아이가 가장 예쁘게 물이 든 아이로 만난 것 같아요. 요렇게 보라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들기 때문에 자꾸만 눈이 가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묵혀지면 정말 매력적인 하트 초이스, 오늘 요 묵둥이 역시 판매 가격 5,000원 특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요. 잎장수 정말 촘촘하게 많고요. 영상에 담긴 모습도 예쁘지만 실물이 훨씬 더 고급지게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트 초이스 역시 특가로 구성해봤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카르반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카르반이고요. 이 아이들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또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카르반 역시 특가 5,000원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아이 사이즈는 7에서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카르반이 흔히 말하는 종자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들이 보통 5,000원 정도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보다 윗단계 사이즈 화분에 안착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화분 가득 얼굴을 채워놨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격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카르반 역시 5,000원 특가로 구성해봤습니다. 이 아이들은 퀸로즈라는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 역시 5,000원 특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 아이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 아가가 하나씩 나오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아이들 중 하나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은 바디가 너무나 예쁜 퀸로즈, 오늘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역시 특가 5,000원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퀸로즈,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고급짐이 가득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특가 5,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한아름 역시 특가 5,000원 상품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한아름이 흔히 말하는 종자포트에 심어진 아이들이 판매가격 7, 8,000원 정도 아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그보다 한 단계 큰 사이즈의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를 판매가격 5,000원 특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조금 빠른 아이들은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한아름이 워낙에 더디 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크려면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린다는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오늘 이렇게 큼지막한 한아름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5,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로즈 촘촘하고 잎장수 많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한아름 특가 역시 5,000원 상품입니다.
이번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티볼리입니다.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이들 사이즈가 그야말로 굉장히 자랑스러울 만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화분을 넘쳐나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모두 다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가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아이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디에 각짐이 너무나 멋진 아이죠. 거기다가 빨간 물듬이 굉장히 인상적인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티볼리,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머리 하나에도 6, 7천원 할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큼지막한 티볼리 자연 쌍두를 머리 하나 가격보다 착한 5,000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쌍두 아이들입니다. 얼굴도 이렇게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하나하나 보시면 얼굴이 굉장히 다 예쁘게 잘생긴 블루 서프라이즈 쌍두 아이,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보라빛 물듬이 굉장히 여성여성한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오늘 이 아이도 역시 특가 5,000원으로 구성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10에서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블루 서프라이즈이고요. 이 블루 서프라이즈 굉장히 여성여성한 다육이 중에 또 하나이죠. 오늘 이렇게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5,000원에 구성한 블루 서프라이즈 야무진 묵둥이 아이네요. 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체리 섀도우를 소개시켜 드릴까요? 요 아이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수 많고요. 로젯 아주 반듯하게 잘생긴 체리 섀도우 화분을 가득 채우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진한 핑크빛 물듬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묵혀지면 또 가운데 생장점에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이 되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다육이 중 하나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체리 섀도우를 특가 역시 5,000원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7cm가 조금 넘어가는 사이즈이고요. 이 체리 섀도우가 종자 포트에 심겨진 아이들도 5,000원이 넘어가는 가격이 아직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사이즈가 거의 2배 가까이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법 큼지막한 체리 섀도우 역시 특가 5,000원에 구성해봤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라탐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에 잎장수 많고요. 로젯 아주 예쁘게 잘생긴 라탐 역시 5,000원 특가로 구성을 했고요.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물듬 너무나 예쁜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콜로라타 계열 중에서는 이 라탐이 가장 예쁘기로 이름난 아이들 중 하나이겠죠. 오늘 이렇게 너무나 예쁜 로젯을 지닌 라탐 역시 특가 5,000원으로 구성을 해봤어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9cm 정도 확인됩니다. 라탐 역시 특가 5,000원으로 구성된 아이입니다.
원종 추비바니 소개시켜드립니다. 요렇게 사이즈 좋고요. 얼굴 로제 반듯하게 예쁜 원종 추비바니 역시 5,000원 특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사이즈도 좋은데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라인이 또 예쁘기로 소문난 아이들 중 하나이죠. 원종 추비바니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역시 5,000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대략 보시게 되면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확인되네요. 원종 추비바니 오늘 5,000원 특가에 만나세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퍼플스톤 소개시켜드립니다. 그야말로 사이즈가 완벽하게 좋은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도 사이즈이지만 로젯도 정말 촘촘하게 잘생긴 퍼플스톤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진한 보랏빛 물듦이 너무나 예쁜 큼지막한 사이즈의 퍼플스톤 역시 특가로 구성했고요. 아이 사이즈 대략 9cm 정도 확인됩니다. 큼지막한 사이즈 종자포트 아니고요. 그보다 한 단계 높은 사이즈의 아이들로 구성되었습니다. 판매 가격 5,000원에 준비한 특가 상품 퍼플스톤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연지곤지 자연군생입니다. 3, 4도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연지곤지 자연군생이고요. 묵혀지면 주황빛 형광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물이 드는 아이들 중 하나이죠. 오늘 요 연지곤지 자연군생 제법 큼지막한 아이 역시 특가 5,000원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얼굴 두수도 많은 연지곤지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특가 상품 5,000원으로 구성했습니다. 연지곤지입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너무나 멋진 사라보니 슈퍼클론을 특가 5,000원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 사라보니 슈퍼클론 손톱도 멋지지만 물듬 정말 빨갛게 드는 아이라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아이죠. 많은 분들 정말 좋아하셨던 아이인데 이제는 가격도 이렇게 착하게 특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제법 큼지막하니 좋은데요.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됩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 역시 특가 상품으로 구성해봤습니다. 핑크베라 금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역시 특가 5,000원에 구성을 했는데요. 화사하게 물이 예쁘게 드는 핑크베라 금입니다. 요 핑크베라 금이 굉장히 또 몸값이 나가는 아이이기 때문에 조금 접근하기가 어려우셨다면 오늘 이렇게 특가로 구성된 핑크베라 금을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이 화사함이 절정에 달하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입장수도 많은 핑크베라 금 특가 5,000원으로 구성한 아이는 사이즈가 대략 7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핑크베라 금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카렌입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카렌 자연군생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아이를 역시 특가 상품 5,000원으로 구성을 해봤어요. 묵혀지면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가 종이꽃같이 예뻐지는 아이인데요. 사이즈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워낙에 또 군생도 잘 되기 때문에 데리고 가셔서 조금 입구가 넓은 화분에 매치해서 심으시면 그야말로 야생화처럼 아가가 여기저기서 잘 나오는 멋진 군생이 되는 그런 아이들이죠. 카렌, 맑고 투명함의 대명사라 할 수 있는 요 자연군생 역시 특가 5,000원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카렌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새벽 소개시켜드립니다. 요렇게 얼굴 로젯도 촘촘하니 예쁘고요. 입장수 많은 새벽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인데요. 요렇게 큼지막한 새벽 저희 날개다육에서 역시 특가 5,000원에 구성을 했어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는 아이이고요. 워낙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아서 조금은 만나기가 어려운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요렇게 큼지막하고 입장수 많은 새벽을 날개다육에서 5,000원 특가로 구성했으니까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벽입니다. 원종 환엽 롱기시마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입장이 환엽 스타일이라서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롱기시마 중에서는 이 아이가 가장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입장수도 많은 원종 환엽 롱기시마 오늘 특가 5,000원 상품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꽃 같은 로젯이 눈에 띄는 아이이죠. 묵혀지면 또 빨간 물듬이 인상적인 아이예요. 머리 하나에도 아직 10,000원 가까운 가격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5,000원 특가로 구성된 이 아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종 환엽 롱기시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비가 내일까지 또 계속된다고 합니다. 모쪼록 다육이 관리, 건강관리 잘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